자, 그럼 이제 귀여운 것 중에 추가 합격 고릅시다.
아, 거기서 또 추가 합격까지?
다섯, 아니 다섯,
아, 안 돼. 안 돼.
아니 다섯 팀이야, 다섯 팀.
아, 안 돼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
아니 잠깐만요. 다섯,
이렇게 많은데 언제 또 추가 합격까지 해서 또 해. 정말.
세 팀이야, 세 팀, 세 팀.
이번에는 오늘은 귀여운 것만 하자, 그러면. 귀여운 것만. 아, 정말 너무 힘들어.
귀여운.
너무 길어. 아, 이거 세 개를 다 한다고?
아니.
안 돼. 너무 길어. 아, 고모 이제 힘들어.
아, 그럼 벌써 끝나는 거예요?
한 팀만 해, 한 팀. 추가 합격까지 하고 또 언제 이 세 개를 다 하냐고. 너무 길어.
아니, 추가 합격자 2명인데?
이거 또 골라야 되는 거잖아, 이거 다.
내가 다 고를 건데?
어쨌든 정우야, 이거 개수가 너무 많아. 너무 많아서 너무 길어. 이건 너무한 거야, 진짜.
그럼
너무 길어, 너무. 한 팀만 해, 한 팀. 못생긴 놈, 귀여운 놈, 멋진 놈, 한 팀만 하기. 추가 합격까지 해서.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멋진 놈, 다른 놈 하든지.
일단 일어서 보세요.
뭐 어떻게 할 거야?
일단 셋 다 다 할 건데 <clears throat> 팀으로 할 거예요.
음.
빨라요, 이번엔.
몇 분 예상해요?
한 5분?
전체 다 해서?
아니, 한 7분 정도 예상합니다.
그러면 앞으로 7분 남은 거예요?
2라운드는 7분 남았죠.
그럼 그 다음 라운드는 몇 분?
3라운드는? 아니, 일단 일어서 보세요. 3라운드는 제가 또 다른 걸로 정할 거니까.
전체 계획을 얘기해 주세요. 전체 계획.
전체 계획 20분 정도?
음. 20분?
25분 정도?
<gasps> 너무 길어.
아!
25분이면 정우야 지금 몇 시야? 9시 되겠다.
아!
중간중간 끊어 하면.
잠깐만요!
1시간 내내 해야 된다고? 너무해.
끊어 벌써?
잠깐만 일단.